지금 맡겨주신 게 손흥민 이거 진화해달라고 하셨는데 110, 115 삼진 2개. 오케이. 와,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너무 대형 스케줄인데요? 아, 지금 맡겨주신 게 너무 대형 스케줄인데? 미쳤는데? 이거 호미카님 저 이거 너무 무서워요. 얼토츠 진화는 제가 최근에 이 스케줄 받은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 손흥민 6진하고 덕배 6진 맡겨주셨는데 와, 이게 맞나. 손흥민 6진 바로 깔끔하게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손 떨린다. 터지면은 죄책감 씹어지게 올 것 같은데? 제발 원트에 가자. 가자! 제발. 와, 다행이다, 진짜. 와, 원투 붙었어요. 진짜 다행입니다. 나이스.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것도 원투로 붙여드리면 되는 거죠, 이거. 우리 클랜분들은 진짜 제가 이지하게. 미쳤다. 원투로 2개 따닥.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노가림막을 이렇게 쉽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원투로 다 붙여드렸습니다.